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이 이야기는 끝까지 들을수록 더 깊게 남습니다. 야구 인생에는 수많은 갈림길이 있지만 어떤 길은 포기라는 선택지가 늘 옆에 붙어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그 포기라는 단어를 끝내 선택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수없이 무너지고 다시 일어나고 또다시 무너졌지만 끝내 버텨낸 이름. 한화의 마당쇠, 김종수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야구 인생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여곡절이라는 말로도 부족할 만큼 험난했습니다. 마운드에 서는 것이 당연하지 않았고 공 하나를 던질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기적에 가까웠던 시간들이 반복됐습니다. 팔꿈치 인대접합 수술, 다시 인대접합과 뼈조각 제거 수술, 그리고 또 한 번의 수술. 팔꿈치만 네 차례나 칼을 댄 투수에게 남은 것은 의심과 불안, 그리고 끝없는 재활의 시간뿐이었습니다. 누군가는 그에게 이제 그만하라고 말했을지도 모릅니다. 현실적으로도 그 선택이 맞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김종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팔이 아파서 공을 제대로 던질 수 없을 때는 투구폼까지 바꿔가며 방법을 찾았습니다. 사이드암이라는 새로운 길을 고민할 만큼 그는 야구를 놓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는 말이 이렇게 처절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것을 그는 자신의 몸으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시간은 흘렀고 그렇게 버텨낸 끝에 다시 일군 무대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랜 공백 끝에 돌아온 마운드는 낯설었지만 김종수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복귀 전 공 하나하나에 지난 시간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결과보다 중요한 것은 그가 다시 이 자리에 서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며칠 뒤 또 하나의 장면이 만들어졌습니다. 피안타 없이, 실점 없이, 그리고 승리 투수. 무려 천 일이 넘는 시간 동안 기다려온 이름이 전광판에 다시 떠올랐습니다. 그 순간 김종수는 말했습니다. 이런 시간을 상상하며 힘든 날들을 버텼다고. 그 말 한마디에는 지난 재활의 고통과 불안, 그리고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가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호투는 계속됐습니다. 시즌 초반, 그는 한화 불펜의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는 존재가 됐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영 점대를 기록했고, 마운드에 오를 때마다 묵묵히 자신의 몫을 해냈습니다. 화려하진 않았지만 팀에 꼭 필요한 투수, 누군가의 승리를 지켜주는 역할을 마다하지 않는 투수였습니다. 하지만 야구는 늘 잔인합니다. 몇 경기의 부진이 이어졌고 결국 다시 이 군 통보를 받게 됩니다. 그 순간 많은 사람들은 또다시 끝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정말 힘들지 않겠느냐고, 이제는 내려놓아도 되지 않겠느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김종수는 달랐습니다. 시련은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준비했고, 다시 올라왔고, 다시 마운드에 섰습니다. 그 이후 시즌이 끝날 때까지 그는 일 군 엔트리의 한자리를 지켜냈습니다. 필승조가 빛날 때, 그 뒤에는 항상 꾸준히 일을 도맡아 하던 김종수가 있었습니다.
긴 이닝, 어려운 상황, 점수 차가 애매한 순간, 누군가는 피하고 싶은 상황에서 그는 늘 공을 들고 나섰습니다. 시즌 성적은 숫자로도 분명했습니다. 육십 경기가 넘는 등판, 안정적인 평균 자책점, 그리고 팀 불펜의 중심을 지탱해주는 존재. 그에게 이 시즌은 단순한 성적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돌아왔다는 증명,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선언이었습니다. 한화는 단단한 마운드를 앞세워 정규 시즌 상위권을 차지했고 플레이오프에 직행했습니다. 모두가 기대했습니다. 당연히 김종수의 이름도 엔트리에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발표된 명단에는 그의 이름이 없었습니다. 그 순간 또 한 번의 좌절이 찾아왔습니다. 감독의 판단은 그가 너무 많이 던졌다는 것이었습니다. 몸을 보호해야 할 시점이라는 설명이 뒤따랐지만 김종수에게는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그렇게 그의 시즌은 끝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플레이오프는 혈투로 이어졌고 팀은 마지막까지 싸워 결국 한국 시리즈 진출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다시 한 번 기회가 찾아옵니다. 엔트리 조정, 추가 투수 등록, 그 이름 속에 김종수가 다시 들어갔습니다. 플레이오프에서 빠졌던 선수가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 이름을 올린다는 것, 그 자체로도 영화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수많은 부상과 재활, 탈락과 복귀를 반복했던 한 투수가 마침내 한국 시리즈 무대에 서게 된 것입니다. 김종수의 시즌은 그렇게 한국 시리즈 등판과 함께 마무리됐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는 아니었지만 그 마운드에는 그의 야구 인생 전체가 담겨 있었습니다. 포기하지 않았던 시간들, 다시 일어섰던 순간들, 그리고 끝내 버텨낸 이유까지. 그는 말했습니다. 포기하지 않기를 잘했다고. 사람이 죽으라는 법은 없는 것 같다고. 최악의 상황에서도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고. 이 말은 야구 선수 김종수의 이야기이자 한 사람의 인생 이야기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다시 흘러 새로운 시즌을 향해 갑니다. 팀은 변화했고 불펜의 역할도 달라졌습니다. 이제 김종수에게 주어질 책임은 더 커졌습니다. 마침 개인적으로도 새로운 가정을 꾸린 그는 야구 인생과 삶 모두에서 새로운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또 다른 인간 승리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어쩌면 또다시 넘어질지도 모릅니다. 다시 아플 수도 있고 다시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김종수는 다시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 하나만으로도 이 이야기는 충분히 끝까지 지켜볼 가치가 있습니다.